하나님 말씀 묵상하다 보면 참 하나님 상식적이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종종 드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저 어렸을 때 했던 생각이 이런 생각 중에 하나가 있었어요. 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 너무 손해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지요. 왜냐하면 주일에 놀자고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상하게도 주일 아침에 꼭 예배드리는 시간에 그 당시에 딱 그 시간에만 볼 수 있었던 만화 영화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아이들이야 뭐 언제든지 TV를 켜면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볼 수 있지만 저희가 어렸을 때 그렇지 않았잖아요. TV가 시작되는 시간이 있었고 끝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꼭 그 실방을 사수해야 하는데 그럴 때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손해보는 거 아닌가? 쟤네들은 저렇게 재밌게 놀고 보고 싶은 거 보는데. 또 주일에는 절대로 용돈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뭐 오락실 가는 건 둘째치고 주일에 돈 쓰는 것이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는 일이라고 교육을 받았던 신앙이 어릴 적 신앙이기 때문에 더욱 그랬습니다. 자꾸자꾸 삶 가운데 주시는 것은 잘 안 보이고 억지로 해야 될 일들만 많이 보이니까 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손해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믿음 생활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성도들 가운데 고민하는 주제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 정직하게 세금 신고를 하면 손해가 큰데 맞나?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용서는커녕 용서하겠다고 달려들면 억울함만 계속 쌓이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주일 성수를 지키려면 일터에 기회를 잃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면접을 보러 가거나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주일에도 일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 주일 성수를 지키려다 보니까 회사에서 승급해서 밀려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언가 손해보는 일들도 일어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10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꾸자꾸 그렇게 타협하다 보면 우리 안에서 숨은 계산이 계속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한 현상들을 보면서 자꾸자꾸 가능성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버텨야 된다라고 쉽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거든요. 주일 성수를 안 해도 된다라는 가능성이 들어오면 그때부터서는 주일을 빼놓지 않고 예배하며 성수하는 일들이 버텨야 되는 일들, 힘든 일들로 다가와요. 그전에는 힘든 일이 아니었거든요. 당연히 주일을 성수하는 거 아니야? 라고 살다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힘이 들어가고 버텨야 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속에 계산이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따르되 너무 손해보지 말자라고 스스로에게 속삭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분적 순종의 시작입니다. 겉으로는 순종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내 계산과 내 안전망이 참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하죠. 그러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한쪽에 있고 반대로는 내 말씀이 같이 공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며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 말씀대로 삶을 밀고 나가는데 그 옆에 숨은 계산이 싹트기 시작하면 하나님 말씀 옆에 내 말씀이 생겨난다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마샤 왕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지만 끝까지 믿지 않았다라는 평가가 앞에 떡하니 달려있네요. 하나님 뜻을 따랐지만 자기 손해 보고 싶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를 이렇게 평가하죠. 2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으나, 요게 좀 슬퍼요. 정직히 행했대요. 그런데 그러나가 붙잖아요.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평가받는 왕이 요아스에 이은 아마샤 왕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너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로 마무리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샤의 이야기는 신앙의 절반은 결국 불신앙이 된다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만 따라할까요? 신앙의 절반은 결국 불신앙이다. 요만큼만 하면 충분하겠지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정도의 절반은 결국 불신앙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지만 동시에 사람 믿는 것, 하나님 말씀 들었지만 동시에 손해 계산하는 것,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너 하나님 믿느냐, 아니면 하나님 믿는 척하며 너의 말씀을 믿느냐라는 울림을 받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샤 이야기가 내일까지 이어지니까 오늘은 아마샤의 정직하게 행한 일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좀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워낙 왕들이 이렇게 불순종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안 좋은 이렇게 사례들만 살펴보니 마음이 무거워져요. 그래서 오늘은 좀 그래도 아마샤가 정직하게 행한 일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아마샤가 행한 일들 가운데 가장 잘한 일을 오늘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읽었습니다. 그게 바로 본문 3절과 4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읽으면서 이게 잘한 거야? 라는 생각이 한번 들었어요. 다른 뭐 잘한 건 없나? 라는 생각들도 한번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첫 번째 잘한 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들고 살았던 사람이 확실하죠. 이게 바로 순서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려면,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과 다른 삶을 살려면 우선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을 지켰네 안 지켰네가 그 다음에 성립되는 거예요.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아마샤가 그 말씀을 존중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부왕, 아버지 왕을 죽인 신복들을 숙청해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요아스가 얼마나 비참하게 죽은 줄 알았잖아요. 적군에게 끌려갈 정도의 값어치도 없을 정도의 사람이 되어버린 후에 결국 자기 침상에서 자기 신복들에게 죽임당하는 일들을 어제 자기 아버지 왕이 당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침상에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원수들을 숙청해내는 일들을 했죠. 우리가 보통 사극을 보면 어떻게 해요? 반역자는 삼족을 멸하는 일들을 우리는 우리 조상들이 하는 일들을 통해 보잖아요. 왜요? 자기의 자녀들이 또 자신들에게 보복할까 봐 완전히 다 멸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거죠. 그러면 아버지의 반역은 죄가 있다 치더라도 그 자식과 그 손주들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아무 죄 없이 죽임당해야 되는 그들의 삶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상식적인 말씀을 아마샤가 지켜내는 겁니다. 그래서 부왕을 죽인 신복들만 죽이고 자녀들을 죽이지 않는 거예요. 마음 가운데 불안감이 없었겠습니까? 아, 내가 죽인 이 사람들의 자녀들이 당연히 자기 부모를 죽인 것에 대한 원한을 품고 나중에 나에게 해코지하거나 그 원한을 되갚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을 무엇으로 이겨내요? 하나님 말씀을 신뢰함으로 이겨내며 말씀을 지켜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면 하나님도 그 말씀을 존중하는 그들을 존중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존중하는 만큼 하나님도 우리를 존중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잘한 일이 나와요. 에돔이란 나라와 전쟁이 시작됩니다. 마음 가운데 불안하고 수적으로 이렇게 부족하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은 100달란트를 주고 용병을 사옵니다. 북이스라엘 용병 10만 명을 은 100달란트를 주고 고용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용감하게 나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에요. 왕이여, 하나님이 지금 당신이 구한 북이스라엘 군사들과 함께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득이 되지 않고 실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받은 마음을 아마샤 왕에게 이야기하자 아마샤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 용병들을 돌려보내는 일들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자, 그러자 그 결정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할 때에 주시는 하나님의 보답이 오늘 성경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은 확률에 근거한 진리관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래왔으니까 이렇게 될 거야 라는 확률에 많은 근거를 두고 살아갑니다. 근데 성경은 자꾸자꾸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해주냐면, 이런 확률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더니 그 확률을 깨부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시는 것이거든요. 10만 명의 군사를 포기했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 아마샤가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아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경륜과 그분의 뜻대로 세상이 움직여지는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이 맛을 보고 이 하나님의 확률을 깨부시는 말씀에 근거한 삶의 진리를 깨닫는 사람은 결국 선순환 믿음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너 믿음의 사람아, 참 잘했다 라는 칭찬을 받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확률의 진리관이 마구마구 다가올 겁니다. 반대로 야, 너 손해보는 거 아니냐 라고 믿음을 흔들어내는 절반만 믿어도 그거 믿음이야 라는 유혹이 오늘 우리에게도 다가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앞에 아마샤가 순종했듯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에 응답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낼 때에 아마샤가 경험했던 확률을 깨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돈독하여지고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다 같이 기도하지요.